안녕하세요, 비디오몰입니다. 오늘 이상한 소포를 하나를 받았어요. 이게 파티타임? 어, 어, 뭐지? <laughs> 아, 네. 어, 좀 우주선처럼 생겼어요. 어디, 여기 또 뭐가 들어있어요, 여기 안에. 아, 네. 뭐, 이어폰 잭이랑 그리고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 어, 어, 네. 매뉴얼도 있네요. 여기 on off 스위치가 있는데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네. 여기. 오, 어, 네. 여기 밑에, 어, 전화를 받는 기능, 플레이하는 기능, 뭐 LED 기능 뭐 이렇게 있는데 한번 LED 라이트를 켜볼게요. LED. 오! 오, 막 반짝거려요. 아, 네. 어, 이게 막 빙글빙글 돌면서 막 반짝반짝 거리는데요. 어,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에요. 불을 끄면. 이 바닥 부분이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고 있죠. 이 노래를 한번 이제 틀어봐야 되겠죠? 스피커 기능이 있다고 하니까. 네, 지금 제 핸드폰이고요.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라고 적혀 있으니까 이제 블루투스를 켜고, 아, 네네. 네, 뾰로로롱 하는 소리가 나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노래가 나와요. 아, 네. 어, 음질도 뭐 이 정도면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Yeah, we used to flirt with freedom.
오, 네.
For everybody knew our name.
음. 자, 일단은 이 상태로는 LED가 안 나오는데 여기 밑에 보이는 LED 버튼을 누르면
We was undercover till it overflowed, overexposed.
네, 이렇게 LED가 나와요. 아, 이게 M 버튼을 누르면 어, 티에프 카드나 유에스비나 그리고 라인인이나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어, 누를 때마다 이 모드가 바뀐다고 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지금까지 네, 비디오몰이었고요. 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